최근 많은 사람들이 건강과 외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운동을 많이 합니다. 운동만 한다면 참 좋겠지만 운동을 하기 전후에 술을 드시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운동 전후로 술을 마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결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요. 왜 운동할 때 술이 치명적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째, 탈수 현상으로 인해 혈중 알코올 농도가 상승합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 땀을 흘리면 체내 수분이 부족해집니다. 그런데 이 정도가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뇌에서는 항이뇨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 ADH의 분비가 증가하여 소변 배출을 억제합니다. 그런데 술을 마시는 경우 이러한 중요한 기능이 알코올에 의해 차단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운동이나 등산 시 마시는 술은 평상시보다 혈중 알코올 농도를 더 올리게 됩니다. 둘째, 운동신경 둔화로 인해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술은 소뇌의 운동 기능과 평형 감각, 인체의 반사신경을 둔화시킵니다. 따라서 운동 전후로 술을 마시면 운동신경이 둔화되어 운동 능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 부상의 위험이나 위험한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셋째, 저체온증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운동 전후로 술을 마시면 알코올이 우리 몸속의 혈관을 확장시켜 열을 발산하면서 체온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이로 인해 운동 전후에 술을 마시면 저체온증에 빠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넷째, 혈압 상승으로 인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운동 전후에 술을 마시는 경우 우리 몸의 혈압이 증가합니다. 이로 인해 두통이나 현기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휴식을 취하지 않고 무리하게 운동을 계속하면 심장 발작이나 뇌졸중 등 생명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운동하기 전후로 술을 마시는 경우 알코올 성분으로 인해 우리 몸이 더 위험해질 수도 있으니 항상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